질문 올리겠습니다. 질량을 갖추는 방법에 있어서 사회에서 일어나는 것을 흡수하는 법 외에 또 하나의 수단으로 동양 철학에 관심이 많아서 황제내경이나 주역 같은 철학서들을 탐독하고 있습니다. 동서양의 고전 읽기를 통해 옛 사상을 중요시해야 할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 옛 사상이 지금 현대인에게 계속 외치고 있는 그런 중압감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요. 사상들을,
역사적으로 이런 걸 갖고 이런 단체들이 애치고도 있고 뭐 이런 것들.
예, 그런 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걸러서 질량을 갖추는 방법으로 흡수해야 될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요거를 담당해 갖고 네가 한번 만지보고 있어라. 어떤 사람은 요걸 만지보고 있어라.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이제 홍익 인간들이 세상에 태어나갖고 저마다 소질을 가져왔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어떤 사람은 역사에, 어떤 사람은 근대 역사에, 어떤 사람은 고전 역사에, 뭐 전부 다 이런 거 역사 문제들도 전부 다 나름대로의 자기 소질을 가지고 그쪽에 가서 이걸 점검을 하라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딱 몇십 년이에요. 몇십 년 동안에 그래서 어떤 사람은 종교적으로 종교의 역사, 요게 갖고 일으킨 그러한 논리들을 지금 접해봐라. 어떤 사람은 기독교, 불교, 도교 뭐 할 것 없이 유불선 전부 다 들어가가지고 전부 다 이런 걸 만져보라고 전부 다 배당이 있었어요. 이게 홍익 인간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시장에서 이렇게 공부시켰고, 어떤 사람은 저쪽에 학교에서 책으로 공부시켰고, 오만 자기 소질을 가지고 공부를 다 시켰는데 이거는 공부를 시킨 것이지 이게 맞다라고 주장을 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하늘에서는 이걸 네가 점검을 해보고 이걸 맞다고 주장해라고 시킨 게 아니고 점검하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걸 점검을 하는 것이 아니고 들어가가지고 빠져버린 거죠. 그러니까 고조선 역사에 뭐 어떻다 뭐 이런 걸 갖다가 뭐 이걸 알고 보니까 이 땅을 갖다가 중국이 가지고 있는데 이걸 찾아야 된다 뭐 이러면서 또 쫓아다니고. 알아라 그랬지. 그 시대에 어떻게 살았고 어떠어떠한 것이 있는 걸 충분히 알도록 해놨는데 네가 아는 거는 다가 아니에요. 시대적인 환경을 아는 겁니다. 응? 그리고 이 종교라는 종교는 어떠한 이 원리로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하고 있음을 우리가 이걸 배워야 되고 알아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그냥 우리도 빌고 앉았는 거예요. 우리도 절하고 우리도 기복을 하고 지금 이게 빠져버렸다라는 거죠.
이게 못 나와. 그래갖고 그 책을 하도 많이 읽고 그 소리를 하도 많이 듣다 보니까 스승님이 나와가지고 이제 새로 점검을 하면서 가르치려고 그러니까 거기에 걸 갖다가 대목대목 내한테 갖고 와갖고 이야기합니다. 니하고 이야기하다 죽으란 말이야, 내가. 나는 다 아는 사람이에요. 응. 이 시대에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일어난 이 세상을 다 공부하고 온 사람이에요. 그런 건 내한테 안 갖다 들이다 대도 된다 이 말이죠. 여기서 모지라는 거는 내한테 물어라. 요렇게 한 거예요. 응? 천지 아래 무엇이든지 물으라고 세상에 나왔는데 이 비메이커가 나왔습니다. 아주 알아주지 않는 거러지가 세상에 나와서 천지 아래 무엇이든지 물어라. 요렇게 한 거는 내가 책을 봤는데 이 책을 갖고 이야기해라 한 게 아니고 네가 그 분야에 이때까지 접속을 해서 많이 이런 걸 경험을 했지만 여기서 풀리지 않는 걸 물어라. 네가 모르는 걸 물어라. 박사도 했고 뭐 수없는 전문적으로 내가 이런 걸 다 캐봤는데도 여기서 풀리지 않는 걸 물어라. 요거 때문에 천지 아래 무엇이든지 물으라고 하면서 나온 사람이에요. 인간뿐이 아니고 신들도 집착이 있어 못 푼다면 신들도 물어라 하고 나온 사람이에요. 어떤 천하 대신도 천지 아래 무엇이든지 내한테 물어. 요렇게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중압감 같은 거는 지금은 놔버려라. 그는 어떠한 논리로 우리한테 다가와도 그거는 그 사람들에 빠져서 그 사람들이 이게 옳다고 주장일 뿐이지 이 세상은 바꿔집니다. 모든 것이 앞으로 바뀌어집니다. 이게 후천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선천시대하고 후천시대는 틀린 것이 선천시대 마감을 할 때는 홍익 인간들이 이 세상에 나와서 자라면서 전부 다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인류가 가지고 있던 모든 논리가 대한민국에 다 들어왔고 우리가 이걸 저마다 소질을 갖고 경험을 한 것이지 여기에는 옳은 답은 단 한 가지도 없다. 이제 전부 다 살펴보시면 새로운 신패러다임, 새로운 답을 지금 인자부터 연구해서 꺼내야 될 때다 이 말이죠. 기업의 성공의 원리도 모순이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느냐. 종교들을 믿고 따라봤지만 얼마나 지금 모순이 많이 나올 때냐. 내가 이거를 먹으면 좋다고 해서 계속 이거를 먹었는데 내 몸에 병이 안 오더냐. 수련을 하면은 뭐가 어떻게 된다. 평생을 살 수 있고 천년을 살 수 있다 그러는데 그 사람이 안 죽더냐. 세상의 모순은 지금 다 나오는 시대입니다.
모순이 없으면 우리가 만질 필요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홍익 인간들은 전부 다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전부 다 그런 걸 접하게 해놔놓고 이제 후천시대에는 이걸 어떻게 운용을 하며 새로운 법체를 잡아서 인류에 공급을 해줄 거냐. 여기 우리 시대입니다. 이걸 지금 아무도 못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할 걸 못하니까 우리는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전부 다 방편을 주었더니 점검해라 했더니 그거 다 빠져서 못 나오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모순 속에서 나는 전부 다 어려워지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응? 대한민국은 엄청난 이 환경을 지금 대한민국에다 끌어이어 놓은 상태예요. 요걸 지금 우리가 바르게 정리를 하면서 하나하나를 지금 바르게 못하면 이 안에 묻혀갖고 우리는 죽어야 돼요. 세상에 찌끄레기는 찌끄레기는 좋다라고 하던 것들이 모순이 나올 때쯤 돼갖고 전부 다 이 세상에 이 대한민국으로 끌어이어갖고 우리가 덮어쓰고 있는 겁니다. 민주공산도 좋은 줄 알고 해놓은 거를 남북한에 지금 덮어 씌워놓고 있는 거예요. 이게 모순이 작게 있는 게 아니었었다 이 말이죠. 이것도 전부 다 새로 잡아갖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이런 패러다임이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잡혀 나와야 된다 이 말이죠. 이런 것들은 인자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보고 하라고는 하는 게 아니에요. 알아두어라. 인자 전문가들도 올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이 연구하러 이제 몰리들기 시작을 합니다. 이래 연구할 사람 큰 연구를 할 사람 큰 연구를 하고 우리 국민들은 우리 국민들이 또 해야 될 연구를 하고 이 대한민국은 인류 연구소에 2차 대전 이후로 이 대한민국을 인류 연구소를 만들기 위해서 이때까지 하늘이 빚어놓은 땅입니다. 그게 인재들이고 이게 홍익 인간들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시대를 열어야 되고 우리는 이 세상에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먹고 살라고 살았고 자식 키우려고 살았고 무슨 집안계 마련하려고 살았고 뭐 조금 더 배우려고 살았고 이런 것뿐이지 우리가 이 사회를 위하고 인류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거는 한 개도 한 적이 없다 이 말이죠. 기술도 다 갖추어놨고 다 갖추어놔놓고 아무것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한 사람도 필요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인류에 다 필요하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이 세상에 필요한 존재로서 일을 하는가 이런 거는 이 사람이 다 이끌어 줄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몇 년 안에 이 나라는 바뀝니다. 순식간에 바뀝니다.